카르텔이 라스 알마스에서 핫산을 보호 중입니다. 멕시코 특수부대가 핫산이 뭔가 큰 걸 미국으로 운반하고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미사일 컨테이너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정확한 수와 목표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정확한 정보를 알아내려면 놈을 잡아서 신문해야 할 거야. 그러면 소프와 고스트를 보내서 멕시코 특수부대와 합류시키도록 하지. 가능한 모든 지원도 제공하고.
멕시코에서 전쟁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이지. 필립 그레이브즈와 섀도우 컴퍼니를 파견할 생각이야. 정규군이 애매한 상황에서는 용병대가 활약할 수 있으니까.
알겠습니다. 핫산을 찾죠.
알레한드로!
맥태비시 하사.
소프라고 불러.
중위? 아스웰처럼 고스트라고 부를까?
그게 이 친구가 좀 까다로워서.
닥쳐! 영혼의 도시에 잘 왔어.
멕시코는 처음 와보네.
멕시코 아니야. 라스 알마스지.
셰퍼드 장군이 보낸 용병들도 올 거야. 장비가 꽤 있어서 공간이 필요한데.
기지는 마음껏 써.
좋아. 핫산은 어딨지?
카르텔 은신처 십 킬로 거리야. 타지.
야, 출발한다!
이쪽은 우리 부사령관 로돌포 파라 상사.
망자의 날인 줄 알았네요.
망자의 날 알아?
아니.
아쉽네.
흰 트럭 뒤에 무장병 내.
어이 어이, 진정해. 괜찮아. 여기선 정상이야. 총기 휴대는 경찰들이 관리하게 되어 있어.
경찰은 어딨는데?
그게 바로 라스알마스의 심각한 문제야. 다들 법을 개똥으로 알거든. 정의를 지키려는 놈들은 다 죽었지.
군대는 뭐하고?
우리 같은 군인들은 잘 싸우니까 카르텔에 고용되지.
넌 왜 안 갔어?
여기서 살았거든. 우리 로스 바케로스 카우보이야. 우리 고향이니까 목숨 걸고 지켜야지.
총 들고 풍선을 주네. 나만 이상한가?
사람들 환심을 사야 활동하기 편하니까.
애들한테도?
애들은 특히 더하지.
뭐라고 써있는 거야?
카르텔 지시야.
경고하는 거지.
신놈브레의 메시지야. 자기 구역을 알리는 거지. 여기선 흔한 일이야.
신놈브레가 누구야?
신놈브레, 이름 없는 자, 라스 알마스 카르텔의 두목이야.
얼굴 좀 보고 싶네.
안 될걸? 누군지 아무도 몰라. 또 어디에나 있지. 이건 미친 짓이야. 로스 바케로스한테 딱이지.
그 마스크 여기랑 잘 어울리네, 고스트.
아, 거기까지. 아니, 군대가 여긴 왜 왔지? 우회전해, 돌아서 가자. 왜? 신놈브레한테 매수된 놈들도 있거든. 말했잖아. 어디든 있다고. 카르텔이 핫산을 강 건너 마을에 숨겼어. 아직 있길 빌자고. 조장들은 나한테 모여.
알겠습니다. 작전을 시작한다.
Muévanse.
핫산은 어디 있지?
마을 뒤편 흰색 이 층 건물이야. 빅터 팀 대기하도록. 셋, 둘, 하나, 작전 개시! 클리어, 이동.
민간인은?
없어. 진작에 카르텔 소굴이 됐지.
핫산이 숨기 딱이네.
이동해. 적이다! 빅터 팀 진입해! 이동한다. 처리했다. 밀어붙여. 잡았다.
클리어.
집을 확보하고 핫산을 추격한다. 카르텔이 놈을 빠르게 빼내고 있을 거야. 그럼 더 빨리 가야지. 문을 못타. 놈들이 기다리고 있다. 왼쪽, 우측. 핫산이 있을지도 몰라.
아, 확보 완료.
아주 잘했어.
핫산의 흔적은 없다.
계속 이동해.
클리어. 여기 살던 사람들은 어디 갔지?
카르텔 등살을 못 견뎌서 전부 떠난 거지. 문 확인해. 다들 이동 준비. 잠깐. 빅터 투, 여기는 원원. 연막 사용해. 이제 밖으로 나간다.
알겠다. 연막 투척한다.
알레한드로, 자네 가족은?
그런 건 다 비밀이야, 소프. 안전을 위해서. 연막이 퍼졌군. 이동한다. 따라와, 소프. 핫산이 숨어있던 곳이다. 적 조심해. 전대원 모두 준비해라. 곧 진입한다.
이동, 이동. 클리어. 핫산은 없다. 이 층. 확인. 이동. 이 층에서 핫산 찾아.
핫산이 있다면 여기 있을 거다.
방 확보해. 엄호한다. 놈은 독안에 든 쥐라고. 서둘러. 클리어. 핫산은 없다.
빅터팀, 목표 건물 확보. 핫산은 없다.
알겠습니다.
하, 이미 옮긴 것 같아.
언제?
조금 전에. 쿠두스군 걔네 깃발이야. 여기 있었어.
알레한드로 얘기가 맞았네. 대령님, 병력이 옵니다.
제길. 뭐야? 군대다.
지원부대인가?
아니, 제로쓰리 후퇴한다. 당장.
알겠습니다.
뭐 하는 건가? 아군 살려야지. 안전 확보되면 물러난다.
지금 멕시코 군대랑 싸우라는 거야?
그래. 이미 카르텔에 매수된 놈들이야. 군대도 핫산을 지키려고 카르텔을 돕고 있어. 사격 중지. 다들 안전해질 때까지 위치를 사수한다. 차량 다수, 수송차, 경장갑이다. 아직 쏘지 마. 가까이 올 때까지 기다려. 사격 개시! 중장갑 중이다! 헬멧 노려! 알겠다. 안전가옥에서 집결한다.
놈들이 따라오고 있어. 알겠다. 이동한다. 언덕 아래로 내려간다. 산에서 따돌리자고. 너무 떨어지지 말고 이동해. 놈들이 왔다. 엄폐! 엄폐!
엄폐에서 교전해!
로드리게즈! 어디에 맞았나 로드리게즈? 방탄복이요. 괜찮습니다. 말고 이동해. 놈들이 왔다. 엄폐! 엄폐!
엄폐에서 교전해!
로드리게즈! 어디에 맞았나 로드리게즈? 방탄복이요. 괜찮습니다. 씨발, 산체스가 당했다!
교전한다!
다 끝났나? 아직이야. 계속 이동해. 이동! 이쪽 길 잘 알아? 잘 알지. 문제는 놈들도 잘 아는 길이야.
군대를 상대로 오래 못 버텨. 철수해야 한다.
로드리게즈, 철수팀 요청해. 예, 대령님.
적이다!
전원 위치 사수한다. 엄폐! 예, 대령님. 고스트, 점프! 바위 뒤에 숨어! 공격해! 먼저 제압 사격한 뒤에 움직인다. 로드리게즈, 빨리 무장쳐! 컨트롤! 여기는 빅터원! 소울리버 다리에 철수팀을 요청한다. 들리나? 컨트롤! 들리나?
다 끝났나?
아니, 곧 더 올 거야. 로돌포랑 연락은 되나? 아니요, 통신이 끊겼습니다. 계속 이동해야겠어. 이쪽이다. 산 때문에 수신이 안 돼.
우리말은 들린 건가?
대략 일주일째. 계획은? 강에 다리가 있어. 철수팀이 올 거야.
저기다! 다 유지해!
능선 쪽! 완료! 됐죠?
부상자 있나?
없어.
괜찮아!
그래, 따라와.
여기서 뛰어야 돼.
할 수 있을까?
돼지기만 하겠어.
이 새끼들 악착 같구만.
어떡하지, 알레한드로?
올라갈 만한 곳을 찾아. 분명 길이 있을 거야. 로드리게즈, 신호 잡혔나?
안 잡혔습니다.
길을 찾았다.
정지. 방금 들었어? 헬기가 온다. 그래, 사격 위치로 이동해. 놈들 급습하자고. 다리는 어느 쪽이지? 전방이다. 헬기를 지나야 돼. 길목을 차단하려는 거야.
그럼 돌파해야겠네.
교전 준비됐다, 소프. 빨리 올라와. 사격 개시! 수류탄 간다! 더 온다!
마지막 탄창!
여기 탄약!
클리어, 클리어.
언덕 위로! 이제 곧 다리다! 놈들이 애들을 쫙 깔아놨을지도 몰라. 후방 조심해. 저기 다리다!
철수팀은 안 보여.
무전이 안 간 것 같습니다. 씨발, 족같네.
내려가서 다시 무전할 수밖에. 이쪽이다.
조심해서 뛰어.
절벽 조심해서 뛰어. 자주 다니는 길인가?
어릴 때 학교 째고 여기서 놀았었지.
카르텔이 먹기 전까지.
그래, 마약이 다 망쳤어. 저격수다! 피해!
저격수 잡았다. 존나 잘했어. Eh, lleva tu equipo al norte. No pueden estar lejos.
Llevaré a tres hombres, buscaré al oeste y revisaré la cresta.
군대가 쫓아오고 있다.
빨리 가야겠어.
여긴 막다른 길이잖아.
여기서 뛴다. 무기 놓치지 마.
괜찮나? 괜찮다. 소프!
살아있어.
강을 따라서 다리로 간다. 바위로 엄폐. 천대원, 여기는 빅터 제로원, 응답하라.
섀도우 원, 들리나? 반복한다. 잘 들리나?
어, 이거 뭔가 잡힌다.
미국인 같은데.
적이다.
바위 뒤에 숨어.
적 지원 병력이 온다. 계속 가. 강으로 계속 가.
물 때문에 느려지고 있어.
좀만 가면 얕아질 거야. 계속 가. 이동. 다리에 차량이다. 아군이 아니야. 이빨 군대다. 엄폐! 철수팀이 올 때까지 여길 지켜야 돼.
장갑차 상대로는 힘들어.
여기는 섀도우 원. 현 위치에서 북쪽 다리를 공격한다. 조심하라.
미친 뭐야? 커맨더 그레이브즈, 섀도우 컴퍼니가 드디어 왔군. 섀도우 원, 여기는 브라보 전투. Good shot, 명중이다.
전대원, 위험을 제거했다. All clear. 다들 만나서 반갑구만.
그래, 존나 반갑다.
이쪽이다.
그레이브즈, 철수할 차량을 찾았다.
알겠다. 그리고 핫산을 찾은 것 같다. 그쪽 위치에서 북쪽으로 이 킬로미터다.
라스알마스 구역이군. 거기에 놈들 주둔지가 있다.
다들 타. 섀도우 원, 대기.
가자고.
내가 몰지.
핫산을 계속 쫓을 거야? 공중 지원은 준비됐어.
시작했으면 반드시 끝을 봐야 돼.
그럴 줄 알았지. 목표로 이동하겠다. 섀도우 원 아웃.